안녕하세요. 아, 저희 집 앞 풍경입니다. 옆집이고요. 오늘 아침에 비가 좀 많이 내렸죠. 아, 여기만 내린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비가 아, 내리고 나서 이렇게 어, 제가 지난번에 이, 이 돌판을 분갈이 하면서 보여드렸던 모습이 있는데 그때 새로 이끼를 입혔었거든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요 바위솔들은 어, 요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제가 이, 그때 선버스트 심었었거든요. 요 아이들은 뿌리 활착이 되었는지 단단합니다. 어, 그리고 이 이제 바위솔은 크림섯 웹이라고 어, 이제 자구 붙은 아들을 심어 놨다가 제가 이제 명절이 지나고 나서 자구를 하나씩 떼가지고 옆에 꽂아 놨었거든요. 이 아이들도 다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어, 자구가 붙어 있던 아이들을 제가 웬만한 건 거의 따서 자구들을 따로 분리시켜서 심어, 요 꽂아 놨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 작은 아이들은 밀라야. 아, 원래 작은 아이인지 원래 커야 되는 아이가 이렇게 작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자구가 아주 음, 작아 보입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체리. 체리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여기 있던 모주가 하나 죽고요. 음, 그러고 나서 제가 요 아이들도 어, 그 요 아, 엄마 옆에 붙어 있는 아이들을 따서 이렇게 꽂아 놨는데 다 자리 잡았습니다. 요 연정, 요 연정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또 자리 잡았는데 요 물들면 요 아이처럼 이렇게 되나 봐요. 이쁠 것 같아요. 익소르나, 그리고 빅슬리퍼, 어, 빅슬리퍼 같은 경우도 자구가 많아서 제가 따로 분리해서 어, 심은 음, 곳이 있거든요. 약탕기에. 지금 이렇게 자리를 제대로 잡은 아이가 요 카페인 것 같습니다. 요 두 포트를 가지고 요 항아리 가득 한 화분이 되었거든요. 요렇게 하면 이쁘죠. 어, 조금 있으면 색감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지금도 색감이 많이 변했는데.
그리고 연화바위솔, 지난, 제가 지난번에 연화바위솔 설명할 때 비가 많이 와서 이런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지나고 보니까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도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딴 자구를 제가 다른 화분에 심어 놨잖아요. 여기에. 근데 이 아이들이 이 자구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많았는데 자구들이 힘이 있으면 이렇게 어, 빨딱빨딱 일어나 있어요. 그런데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자구를 다 땄거든요. 자구들이 요 줄기가 이렇게 마르면서 다 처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따서 지금 기와장 화분에 옮겨 놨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 보시면 지금 오늘 제가 연화바위솔 어, 자구가 이렇게 만세 부르고 있는 아이들을 따서 여기에 이렇게 꽂아 놨거든요. 근데 자구들이 이렇게 다 힘이 없어서 축 처져 있더라고요. 근데 가운데쯤에서 마르는 듯한 그런 어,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잘 커야 되는데 지금 이 시점에 그 힘없이 누워 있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일주일 만에 집에 왔거든요, 어제. 근데 오자마자 와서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요 자구들이 요렇게 힘이 있어서 이렇게 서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 보면 줄기가 이렇게 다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따가지고 저기 심었는데 여기도 보면 이렇게 힘이 있어야 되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그 집에, 집에 오고 지난번에 이제 갈 적에 제가 그 막걸리 있잖아요. <laughs> 제가 막걸리, 소주, 목초액 막 여러 가지 막 영양 준다고 많이 사용하거든요. 막걸리를 물에 희석해서 전체적으로 뿌려주고 갔어요. 근데 제가 막걸리를 이렇게 식, 어, 식물들에게 주, 주게 된 계기는 야채 키우시는 분이 막걸리를 물에 희석해서 채소에 쫙 뿌리더라고요. 그걸 보고 아, 식물에도 뿌려도 되겠구나 싶어서 제가 아, 줬거든요. 제가 다육이 키울 때부터 그렇게 했었는데, 근데 요 다른 아이들은 다 이상이 없어요. 다른 아이들은 다 이상이 없는데 요 연화바위솔만 요 새로 올라오는 자구들이 이상하더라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예, 저 요쪽에 있는 연화바위솔도 지난번에 그 요 아이가 이상하기 전에 제가 어, 또 목초액 있잖아요. 목초액을 물에 희석해서 전체적으로 뿌렸었거든요. 근데 다른 아이들은 괜찮은데 그때 이 아이가 좀, 어, 이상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때 그 태풍 올 때 비가 많이 와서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그때 목초액을 뿌려가, 어, 희석해서 뿌리고 난 다음에 연화바위솔이 이랬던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근데 요번에 또 이제 확인했을 때 이 <laughs> 막걸리를, 어, 영양 준다고 희석해서 뿌린 결과가, 아, 이랬거든요. 그래서 아, 연화바위솔 같은 경우는 어, 영양 준다고 아무거나 뿌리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요 연화바위솔은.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어, 포천바위솔인데요. 제가 처음에 이제 세포트를 심었다가, 어, 요렇게 요 왼쪽에 있는 아이는 지난번 상태가 안 좋아서 제가 뽑아놨다가 말려서 뿌리가 나서 다시 심은 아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또 꽃이 엄청나게 많이 피었어요. 이 아이는 꽃이 안 폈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뽑았다가 아, 어차피 죽을 거 <laughs> 이 꽃이 피면 어차피 죽잖아요. 어차피 죽을 거 그냥 꽂아 놓자 싶었는데, 그래서 꽂아 놨는데 처음에 이거 제가 꼽, 꼽을 땐 꽃이 이렇게 많이 안 폈거든요. 근데 꽃이 이렇게 몽우리 지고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다 피었네요. 아, 그리고 나머지는 뭐, 어, 기와장에 있는 아이들도 요 와송인데 상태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요 잎, 이끼를 살리려고 좀 신경을 좀 많이 쓰거든요. 어, 그래서 물을 많이 줘서 그랬는지 요 상태 안 좋습니다. 와송. 요 블랙탑 심은 이 아이도 어, 제가 좀 이끼를 살려보려고 신경을 쓰는데 좀 쉽지 않네요. <laughs> 어, 여기 부엉이 심은 요 화분은 어, 이끼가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이 다르죠. 그 요렇게 나무 판자 위에 돌을 붙여서 심은 아이들은 나무가 갈라지면서 이렇게 막 붙였던 돌들이 떨어지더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그리고 능견, 저 능견이잖아요.
여기도 남겨. 자구 번식이 왜 이렇게 많이 되는 거예요? 제가 따가지고 저기 또 따로 많이 심어 놨는데 따면 생기고 자구가 따면 생기고 그래요. 근데 심을 데가 없어서 <laughs> 딸 수가 없어요. 어, 사실은 이제 심으려고 준비하고 있는 음, 장소는 있는데 그곳은 아직까지 조금 있다가 심어 보려고 준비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보면 이게 이 아이가 언제 심었냐면요, 팔월 사일날, 팔월 사일날 심었는데 여기도 역시 상태 안 좋아요. 근데 여기 보면 괜찮은 아이들도 있거든요. 이 아이들이 이제 또 번식을 하면 또 여기에 꽉 찰 거예요. 이런 아이들 안 좋죠. 어, 요랬던 아이들은 또 다 성장하더라, 성장하더라고요. 여기도 요런 아이들도 이렇잖아요. 근데 요 보면 조금이라도 있으면 또 살아나더라고요. 요렇게 조금이라도 있으면 괜찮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뿌리가 활성화되면서 이 아이들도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둡니다. 근데 그 여기 보면 어, 여기가 백, 여기가 아, 백, 백두산? 여기 백두산 바위솔이거든요. 근데 제가 요 심을 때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다 요렇게 까맣게 다 변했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어, 쬐그만한 자구들이 붙어 있죠. 이 아이들이 성장을 해서 번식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빼지 않고 그대로 두었거든요. 제가 요런 걸 왜 이렇게 두냐면, 작년에, 그러니까 작년에 제가 여름에 이제 호랑이 바위솔을 그때는 뭐 모르고 조그만한 거 하나를 사가지고 자구를 떼서 심었거든요. 그때가 기회가 어느 거냐면요, 이 아이 제가 이제 얘를 제가 요렇게 심었는데 요 모주하고 자구를 떼서 심었는데 어, 어떤 아이가 물러서 죽더라고요. 어, 그 이제 완전히 죽은 건 아니고, 그래서 조금 이렇게 초록이 약간 있고 거의 막 비를 맞아서 주, 죽는 상태였는데 그걸 그대로 두었더니 또 가을 되니까 이 아이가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 이후에 아, 바위솔은 그냥 약간 상태가 좀 안 좋아도 어, 뽑으면 안 되고 그대로 두면 해생하는 경우도 있구나.
어, 이런 걸 봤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 바위솔 조금 상태 안 좋은 아이들도 그대로 두거든요. 아예 물러서만 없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조금씩이라도 흔적이 있으면 그대로 두면 그 아이들이 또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 바위솔을 제가 보고 바위솔이 웬만히 상처 입고 이래도 그냥 둡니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이런 아이들도 상태가 안 좋았잖아요. 근데 두니까 이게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요런 아이들도 마찬가지. 네, 끝까지 그냥 두는 거예요. 뽑지 않고. 이런 아이들도 마찬가지. 이런 아이들은 이제 완전히 죽었죠. 근데 이런 아이들은 또 옆에서 자구가 있어요. 그냥 두는 거예요. 그냥. 어, 제가 요 지중화를 심을 때도 여기 모주가 좀 상태가 안 좋았거든요. 그냥 두었어요. 근데 요 가을 되니까 이 하엽들이 다 마르면서 또 이 아이가 이렇게 생장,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바위솔은 진짜 아예 막 썩었, 아니 말랐어 막 푹 주저앉지 않는 이상은 그냥 두면 그 아이가 어, 다시 회생할 수도 있다는 걸 어, 경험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이런 아이들은 이제 솔직히 이제 다 아, 죽은 아이예요. 근데 여기 보면 이런 아이들도 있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어, 다시 살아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둡니다. 요 아스트리드는 모주는 죽었어요. 요 두 포트를 심었는데 모주는 죽고 어, 자구들만 요렇게 있습니다. 근데 자구들도 어, 다른 분들이 아스트리드를 키우는 걸 보면 굉장히 예쁘고 어, 그랬는데 저는 이상하게 이, 이 아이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브론즈 파스텔 자구 심어놓은 거 자리 다 잡았습니다. 근데 제가 화분 선택을 이렇게 잘못하는 바람에 화분이랑 어, 브론즈 파스텔 그 자구랑 색깔이 비슷하죠. 그러니까 <laughs> 화분 선택을 잘못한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도 능견 자구 심어 놓은 건데 또 저번 주에 물을 좀 안 줬는지 이번에 오니까 하엽이 잔뜩 졌더라고요. 여기도 너무 이런 아이들도 마찬가지. 작년에 굉장히 풍성했었거든요. 이 아들도. 이거 이 아이가 진짜 신기합니다. 이 와송이 제가 정말 이 아이는 영상에 많이 보여드렸는데 진짜 손톱만한 거 요 앞에 보도블록 사이에서 두 개 따와 가지고 요렇게 성장하고 꽃이 핍니다. 잘 키우려고 하는 아이들은 막 제대로 되지도 않고 이렇게 크든가 말든가 하고 그냥 꽂아놨던 아이들은 이렇게 꽃이 피어서 막 번식을 하려고 꽃을 많이 달았습니다. 이 홍학도 어, 크고 조금 이 양이 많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이 홍학 같은 경우도. 이끼를 키우려고 그렇게 진짜 노력을 해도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아파트 살 때 분갈이 해서 그때 이끼를 올려서 데리고 온 아이거든요. 처음에 상태 안 좋더니 지금은 예, 요 이끼가 요렇게 예뻐졌습니다. 완전히 이끼 자리 잡았죠. 이렇게 이 요 넘겨, 요 아이도 넘견이거든요. 근데 요 보세요. 아, 자구가 어떻게 이리 많이 다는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같이 딱 심었는데 이 아이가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그냥 두었거든요. 근데 추석 쉬고 나서 제가 빼가지고 다시 심었어요. 다시 심었고 요 옆에 아이들 한번 보세요. 아유, 진짜 징그럽죠. <laughs> 징그럽다고 하고 보면 좀 그러는데 정말 징그러울 정도로 자구가 많이 달렸습니다. 근데 요 아이들을 제가 자구를 솎아서 심어서 어, 내놓고 싶은데 아, 지금 고민이 많이 돼요. 따가지고 어, 심어서 어디로 빼야 되나 그대로 두어야 되나. 그대로 두면 안 될 것 같아요. 정말 요 아이들은. 그리고 이 아이를 어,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또 오늘 또 시간이 다 가버렸네요.